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계약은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그
자!
돌격! 캬! 캬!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예!
전속력으로! 난 정복의 화신이다!
전진!
후야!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지.
눈도 깜짝 안 한다! 그,
히야! 전진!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퍼스트 블러드.
자! 내가 프렐요드의 지배자다! 브레스! 물어! 끝장내주지. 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으아우!
적에게 당했습니다.
죽어라!
돌격!
버티고 싸워! 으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약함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히야! 전진! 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장내주지. 무기는 써보지도 못하고 죽게 될 거야.
성중입니다.
날카로운 송곳니 맛 좀 보실까? 가서 뭉개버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약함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히야! 전속력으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더블
죽어라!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난 혹한의 힘으로 태어났다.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헬리오드는 내 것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돌격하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전설의 치
고통은 당연한 대가지. 전속력으로!
제압되었습니다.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해. 난 싸울 테니까. 우리 둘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너의 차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전진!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지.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